뭐 하는 거야?
아, 오늘은 우리 어, 농사 지시는 분들이나 이제 뭐 지게차가 시골에 필요하신 분들, 어, 지게차를 살 때 어, 눈, 눈여겨봐야 될 거.
응,
일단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어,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야 브레이크 점검 기본이지. 잘 가고 잘 서야 돼. 그리고 두 번째는 이쪽 와, 와보세요. 지게차는 브레이크 페달이 두 개가 있어.
응,
하나는 인칭이라고 해갖고 유압을 끌어주는 거고, 한쪽은 브레이크야. 그러니까 기아를 넣고 어, 악, 악셀레다를 밟으면 지게차 가겠지?
응, 응,
근데 브레이크를 밟은 동시에 악셀레다를 밟으면 힘이 있으면 지게차가 이제 부하가 걸려.
응, 응,
왜?
어,
엔진은 돌아가는데, 근데 만약에, 근데 이게 만약에 미션이 괜찮으면 알피엠은 붕 올라가는데 지게차가 안 가. 일단 보여줄게. 조금 곳곳에 찍어봐. 정상적으로는 가야 돼. 근데 브레이크가 살짝.
응,
근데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살짝 살짝 밟아볼게.
응, 어.
밟으면 가요. 딱 밟으면, 딱 밟은 상태에서 이제 나가야 돼, 이게 무조건.
멀리서 해볼게. 한 번 더 해봐.
어?
한 번 더 해봐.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이걸 밟으면 부하가 걸, 힘이, 힘이 받아.
어, 응, 응.
근데 힘이 안 받고 알피엠만 쭉 하고 지게차가 안, 안 나가면 이게 브레이크를 딱 댔을 때 지게차가 튕겨 나가야 돼.
앞으로 안 나가면? 어, 안 나가면 그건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야?
오르막을 못 올라가.
아,
그리고 촌에서는 보면 축사, 축사 같은데 똥도 밀거든, 지게차로.
어, 그치.
근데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는 미는 게 아니고 드는 장비야.
어, 어, 그렇지.
근데 그 똥을, 똥을 밀고 하는데 안 밀려.
응,
조금만 경사지면 안 올라가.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밟고 악셀을 밟는 연습을 해, 해보면, 이거 시험을 해보면 지게차가 미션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알 수 있어.
응. 아, 그, 지게차 구매할 때 참고하라고?
그냥 어 기본적으로 어 기본적으로 오일이 안 새고 시동 잘 걸리고 어, 브레이크 잘 듣고, 요거 미션.
응, 아, 그거까지?
어, 그것만 보면 지게차는 어, 오일만 관리되면 평생 쓸 수 있어.
어, 음. 아,
어, 오늘 영상은 예, 여기서.
아, 아까 그 사 번?
그렇지, 그게 제일 중요해.
어,
그게 돈이 또 제일 많이 들어가.
그렇지. 아, 안에 거 다 뜯어야 돼?
어, 어.
음.
예, 오늘 영상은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이걸 찍으려고 또 나를 불렀어. 알겠어요.
예.
가자.
됐어.